안녕하세요. 어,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어, 저를 찾아주시는 음, 고객님 그리고 구독자님을 섬기면서 살겠습니다. 차돌이 김영수, 차돌이 김영수만 광고되고 있어요. 어, 바람 불지 않으면 노를 힘차게 젓고 있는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싸고 좋은 차는 눈을, 눈을 씻고 찾아보면 분명히 있습니다. 어, 자동차 정비사 김영수가 돕겠습니다. 어, 진정한 서민 차돌이 김영수, 서민갑부에 출연하고 싶은데요. 어, 어, 불행의 깊이만큼 행복을 느낍니다. 어, 부족하기는 해도 포기는 않겠습니다. 싸고 좋은 차가 뭐냐면요, 딱 이런 식이거든요. 지금 해가 넘어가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올해 십이월 이제 중순인데 보름 지나면 이천이십삼 년이 됩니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자동차 단가가 아주 낮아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싸고 좋은 차 때를 잘 맞춰야 됩니다. 차돌이 김영수 자동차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어, 차돌이 김영수는 운이 좋게도 제가 행복, <laughs> 행복한 사나이입니다. 그래서 이거 실내 건물 안에서 일하고 있어요. 근데 때로는 연식이 오래된 차는 이렇게 야드에 어, 주차를 합니다. 어, 저렇게 탑차나 높은 차는 이 건물 안에 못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야드에 주차를 하는데 저 사 층에서 보니까 차돌이 김영수 현수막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어, 센 바람에 의해서 저렇게 누워져 있는 것을 어, 바르게 교정하겠습니다. 네, 어느 정도 교정은 해놨지만 모든 것은, 모든 물건은 어, 세월이 지나면 늙고 사가지고 허물어집니다.
하나 너 중에 그 하나 중에 방염했냐?
이게 조만간 갈아야 되겠습니다. 색이 너무 바라고 이제 어, 현수막 저기 약간 천이 비바람을 맞다 보니까 살짝이 녹았습니다.
충전할 때 마이너스 빼고 충전해. 그래야 충전 잘 돼요. 그렇게 하면 충전 잘 안 된다. 마이너스
이제 어, 제가 소유하고 있는 올뉴 소렌토 어, 사륜구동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경매를 받았는데 에스케이엔카 프로그램 다 충분히 봤습니다. 그래서 비교해서 비교 견적이랄까요? 하여튼 어, 좀 저가로 모시고자 합니다.
네, 어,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어, 이곳은, 어, 지상 사 층의 실내 주차장이에요. 실내 주차장이라서 고객님께서 이렇게 아까 여기서 창밖을 봤어요. <laughs> 제 현수막이 아까처럼 무너져 있길래 차돌이 김영수가 다시 이렇게 저 현수막 보이시죠? 어, 다시 달고 왔습니다. 올바르게. 이렇게 추운데 야드에 주차된, 주차된 차량은 배터리 방전이 빨리 일어나기 쉽습니다. 그리고 외관에 먼지가 쌓이기 쉬운데, 그래서 차돌이 김영수가 입고비를 더 내고 이거 실내 주차장에 올뉴 소렌토 어, 운전석 문 사고 운전석 문, 문짝 한 군데만 판금 도색이 있는 차량입니다. 올뉴 소렌토 오인승이고요. 어, 실내 아주 깔끔합니다. 이 차는 배터리가 에이지엠이라 그래가지고 아이에스지, idle stop 기능이 있는데요. 그걸 대비해서 용량이 좀 더 좋은 에이지엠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보십시오. 에이지엠. 이거는 배터리가 일반 배터리보다 한 오만 원 정도 비싸요. 그리고 배터리 수명이 상당히 깁니다. 올뉴 소렌토 소개해드립니다. 우리 R 엔진은 견고하고 엔진 수명이 길기로 유명합니다. 이천십오 년식이고요. 사륜구동, 전동 시트, 정속주행, 내비 후방이 있습니다. 사륜구동 차입니다. 그리고 에스케이 엔카에서 무사고 진단을 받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판매 가격 천이백육십만 원으로 설정했습니다. 어, 차돌이 김영수가 얼마에 받았는가 이거 다 <laughs> 공개할 수도 있을 만큼 차돌이 김영수는 자부하는 차입니다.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 계절에는 지금 밖에 눈이 많이 오죠? 사륜구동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아, 후레쉬 한번 켜볼까요? 앞 타이어 트레드 이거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오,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시동과 엔진과 미션입니다. 어, 전동 시트를 쓰고 있어요. 차돌이 김영수가 십이만 원 들어가지고 이 시트 완전하게 새 것으로 교환해 두었습니다.
어, 보십시오. 아이에스, 아이에스지 기능 있죠? Idle Stop and Go. 공회전 시에 stop하고 브레이크를 밟으면 시동이 걸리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 걸어 보겠습니다. 한랭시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우와, 기름 풀로 들어있죠? 중고차에서 이런 차 감이 엄청 드뭅니다. 이렇게 기름이 이빠이 있다는 것은 전 차주가 차에 대해서 상당, 상당히 관심이 많이 있다는 뜻이에요. 정속 주행 장치가 있고요. 사륜구동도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스티어링 열선, 운전석, 조수석 다 있습니다. 열선, 운전석, 조수석 있고요.
차량 주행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통풍 시트, 열선, 아, 통풍 시트, 조수석, 통풍 시트, 조수석도 있습니다. <laughs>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핸들, 핸들 따뜻한 것도 있고요. 음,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지 제가 점검하고 있습니다. 어, 스마트 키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블랙박스. 이 차 아주 좋은 차입니다. 사고 유무는 문짝 판금 도색밖에 없는, 누유가 없는, 누수가 없는 완벽한 All New 쏘렌토 차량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눈이 많이 오기 때문에 사륜구동의 힘을 느껴보십시오. 엔진룸입니다. 현재 냉간 시동이고 어, 엔진 떨림이 거의 없습니다. 곧 있으면 엔진 온도 팔십 도가 되면 냉각수온이 중간이 되거든요. 그때는 더욱더 정숙한 엔진 소리를 나타낼 것입니다. 자, 차돌이 김영수가 저가에 도전하는 바입니다. 요즘처럼 힘든 시기에 저 혼자 차 사는 것이 아니고 함께 어, 기뻐하는 그런 멋진 인생 살고 있음에 차돌이 김영수가 보고 드립니다. 아무쪼록 연말 준비 잘 하시고, 차돌이 김영수가 지금이 가장 자동차가 싼 때임을 어, 밝혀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